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태기
환희 세 텐 리 션 션 두 번 하고 있어.
저 상 슌 악 슌. <laughs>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태기환입니다.
태기환입니다. 태기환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지금 당장 right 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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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직비디오 누구?
바로 으르렁 으르렁에서 메인 보컬인 난
으르렁에서 보컬 앤디노 시르르 볼레 에서 누구?
백현 현 백 백 현 백.
백 백 견 견 노래 제목
여러분들 10 아니죠? 100 맞아요.
맞아요. 백현의 이름 제목, 노래 제목 뭐지?
바로 캔디.
캔디 캔디 맛있는 캔디, 달콤한 달콤하고 맛있고 달콤하고 맛있고 달콤하고 맛있는 우리 캔디 캔디 백현의 캔디 캔디 노래 빨리 뮤직비디오 빨리 보시.
<laughs> 보시 자
자, 백현의 캔디.
캔디.
시작부터 음악이 캔디 같아. 달콤해.
오 예.
아,
오 예.
잘생겼어.
고민 고민.
오,
조심 조심.
캔디 먹고 있어요. 춤추는 빼고 빼고 댄서들. 사탕들이 많이 보이네요.
와, 옷 이쁘다.
사탕 다 먹고 있고.
와, 코카콜라.
코카콜라, yeah.
오케이.
I like it, I like it.
오케이.
You like it?
You oh, like it, like it.
Yes. 아, 존잘, 존잘. 뭔가 색감이 캔디같이 뭔가 알록달록. 에이,
오케이.
이거, 에이, 헤이. 요즘 춤, 요즘 춤. 알지, 요즘 춤.
오, 약간
와, 멋있다.
와.
스케이트보드. 와우, 춤 잘 춰.
와. 아유, 요즘 다 요즘 춤이다. 맞죠?
응, 완전 요즘 춤. 트렌드를 지금 아주 그냥 딱 맞아. 트렌드, 요즘 트렌드야.
와.
노래도 잘해, 춤도 잘 춰. 이거 어떡해. 감미로운 목소리.
약간 느낌 있게.
오, 저런 좀 좋아요.
부드럽게.
줬다 뺐다 막.
힘 줄 땐 주고 뺄 때 빼고.
그렇죠, 그렇지.
줄 빼, 줄 빼. 예. 와, 좋아.
와.
멈췄어. 멈춰. 노래 내 감성이야.
오, 와, 와, 느낌 좋아.
에이.
느낌 좋아요.
목소리 끝장났죠?
와.
헤이.
춤 겁나 잘 추네.
세트장 이쁘다.
어. 와.
에이. 춤 좋다, 춤 좋아.
어.
헤이, 헤이.
와우. SM Entertainment.
Entertainment.
아, 예! 와.
My God, oh my God.
와.
100!
켠!
100!
켠?
Nice.
10?
아니죠?
아니죠. 100?
100 맞아요? 100!
그만해. 자! <laughs> 자, 여러분들 잘 보셨죠?
여러분 잘 보셨어요?
대박입니다.
와, 완전
와, 일단 노래도 너무 좋고 너무 신나고, 일단 안무랑 노래랑 안무가 약간 요즘 스타일이에요.
찰떡 찰떡. 완전 완전 요즘 스타일 트렌드 춤.
약간 요즘 트렌드한 춤이 너무 많이 나왔어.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장난 아니야.
흑형형들이 많이 추는 그런 춤, 약간, 예, 약간 알죠?
약간 미국 스타일, 미국 춤. 줬다 뺐다 딱 호! 아! 이런 스타일.
그런 스타일 <laughs> 핫 이런 느낌이 많이 들어왔었어.
완전 이거 완전 최고잖아 이거.
예. 예, 그리고 와, 근데 백현 씨는 노래도 너무 잘하고 일단 춤도 너무 잘해요.
노래, 아니 춤, 노래, 얼굴
춤선도 너무 이쁘고 너무 완벽했습니다.
짱 난다.
네, 진짜 너무 완벽했습니다.
왜 그렇게 생겼어? 왜 이렇게 잘생긴 거야? <laughs> 자, 그렇다면 우리 환희의 두 줄?
아니죠?
아니죠. 세 줄? 아니죠.
아니요!
네 줄? 아니죠.
아니죠!
다섯 줄?
아니죠!
아니죠. 그럼 한 줄?
아니죠! 맞아요.
맞아요. 한 줄 감상평 let's go.
도대체 너 뭐야?
<gasps> 너 뭐야? 너야 한 번 더, 한 번 더.
도대체 넌 뭐야?
넌 뭐야? 너 왜 이렇게 완벽해? 너 왜 이렇게 완벽한 거야?
그니까.
노래 목소리 그냥 귀 꽂혀버리고 춤 좀 쳐버리고.
하나는 아니 하나는 포기해.
그래 못하는 척해 제발. 그래 우리도 하지. <laughs> 셋, 넷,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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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무튼 너무 잘 봤습니다. 너무 멋있어.
아, 너무 멋있었어.
장난 아니지.
너무 멋있었어.
이건 무대도 꼭 봐야 돼 진짜.
무대 엄청, 예.
뭔가 발랄하고 재밌을 것 같아. 딱 음악 들으면서 이게 우리가 흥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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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뭐 하실 거죠?
네, 엄청 재밌을 것 같아. 여러분들 같이 한번 모니터 해봅시다. 우리 무대.
<laughs> 알고 있었어, 알고 있었어. 그렇다면 오늘 여기까지.
참!
텐, 리, 션, 헤이, 대기.
션! 액. 아니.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셋, 둘, 둘, 셋, 넷. 요즘 춤, 요즘 춤, 요즘 춤, 헤이.
<laughs>